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9월 21일이고요. 이렇게 딱 한 모듬만 5만원에 판매를 하는데요. 여러가지 되게 예쁜 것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심지 않고 이렇게 뽑힌 채로 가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귀한 종류들이 종종 있으니까 오늘 구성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5만원이고요. 여기 구성이 5만원이고 택배비 포함해서 택포로 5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요. 리톱스, 코노피튬, 빌로붐 그런 종류들이 있는데요. 사이즈가 큼직한 콜레오름인데 콜레오름 자체가 동글동글 귀엽게 생기고 굉장히 소형종에 속하는데 요것은 사이즈가 2.5cm가 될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큰 콜레오름이라고 하겠습니다. 무늬가 굉장히 예쁜 종류니까 리톱스 잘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자, 요것은 피시포름이 사두 <clears throat> 씨앗을 이렇게 품고 있는데 요것도 씨앗이 살짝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두 가지런하게 예쁘게 이렇게 수형 심어 놓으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자, 벤터리 C001 사이즈 또 2cm 정도 되는 약간 그 무채색 그레이 타입, 블랙 타입 이런 무늬가 굉장히 예쁜 그 레슬리 종류의 굉장히 기준이 되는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C001 넘버를 가지고 있는 그 리톱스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요 쌍두는요, 줄리인데 굉장히 약간 노릇노릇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 그물 무늬가 아주 예쁩니다. 테두리가 이렇게 스티치가 보일똥 말똥 귀엽습니다. 이렇게 쌍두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자, 빌로붐이 가는데 3두짜리고요. 사이즈가 작지 않고 반들반들하고 굉장히 잘생긴 빌로붐 3두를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름이 한 2cm 정도 되고요. 키는 한 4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3두 군생 빌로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라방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액티폼 대형종인데요. 요것은 아마 핑크꽃이 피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얼굴 자체가 큼직해서 액티폼 치고 굉장히 볼만한 시원스럽게 생긴 그런 종류로 여겨주시면 되고요. 두수가 꽤 많은 3두, 3두 탈피해서 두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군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자, 윤감이 굉장히 좋은 마기나튬인데요. 7두가 되고 7두나 되고 사이즈 작지 않고, 요게 이젠 윤감이 있어서 물들기 시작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색감을 보여주니까, 자, 요 마기나튬 7두짜리 군생 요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물들면 아주 아주 색감 자체가 진한 그 보랏빛 붉은색 톤으로 물이 들어주는 유비포름이고요. 두수가 꽤 많고 대형종이라 아마 시원스럽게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두수는 3, 4, 12, 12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2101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블렌덤인데 윤감이 굉장히 좋은 ARM 985 그리고 대형종 블렌덤과 교배종으로 보여지는데요. 사이즈가 중간쯤 되고 윤감이 좋고, 이것도 굉장히 멋지게 자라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두수 자체가 12두가 되는 사이즈, 요 정도 되는 사이즈 확인시켜 드리고요. 윤감이 좋은 중형종 블렌덤 이렇게 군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101에서 가장 중요하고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요, 이것은 쿠에시텀인데요. 쿠에시텀 자체가 흰색 꽃이 피고 아주 아주 계란꽃처럼 선명하고 예쁜 야화를 피워주는데, 자, 요것은 그 쿠에시텀 중에서 굉장히 더 레벨이 있고 구하기 힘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로스트라티움이라고 따로 이름이 더 세분화돼서 불려지고 있는 그 쿠에시텀이 조금 테일러리아눔처럼 동글납작하다면 로스트라티움은 빌로붐처럼 길쭉길쭉하게 생기고 요렇게 사슴뿔 모양을 하고 있고요. 흰색 꽃이 피고 아주 아주 멋진 귀둥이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두수가 많은 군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머리 헤아릴 수 없이 굉장히 많은 수형도 굉장히 좋고 멋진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면 대략 지름이 5.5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거기에 제가 중고 화분, 좀 사용했던 화분이지만 모둠으로 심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요 직사각 화분인데요. 그 흙 물 때문에 이렇게 사용감이 조금 있지만 이렇게 나무 둥치 같은, 나무 토막 같은 그 통나무형 화분이고요. 이것은 재질이 도자기 재질이 아니고 그 플라스틱, 굉장히 단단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그래서 더 정밀한 아주 아주 사실적인 그 통나무 표현을 하고 있는 요렇게 직사각 화분까지 포함시켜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사이즈는 입구가 자, 넓은 가로가 19cm고요. 세로가 8cm 정도 외경이, 그리고 높이는 7cm 그렇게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큼직한 화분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택포 5만원에 보내드리니까요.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아주 좋은 구성으로 열심히 만들어 봤으니까 꼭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